다음 앨범 타이틀 이걸로 하자. 스프링 송, 봄의 노래. 우리 이거 뮤직비디오 찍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? 액션!
新曲あの New Song。
New song.
어, new song. 어, 어, 어.
New song。それ今 listen 聞ける？
아, 이게 이제 어 가사는 아직 없는데 이제 멜로디는 좀 나왔는데 그 이제 뮤직비디오를 빨리 찍으려고 이제 우리가 여기 이렇게 온 건데.
어디 가는데요?
후지산.
후지산!
<laughs>
이렇게 걸으면 되나?
그녀에게 세상은 겨울이었고 이제 그녀는 봄을 찾아가는 거지. 이렇게 막 물어줄래?
왜요?
넌 넌 할 수 있지?
저 솔직히 제가 지금 여기서 뭐 하는지 진짜 모르겠어요. 우리 음악은 적어도 우리가 같은 얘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좋았어, 좋았어. 우린 그냥 봄의 노래를 만드는 거야.